안녕하세요, 환자분. 오늘 정기검진하는 날이라고 하셨죠? 환자분께서 작성하신 차트 먼저 확인해 볼게요. 몸이 갑자기 뜨거워지신다거나 귀가 듣는데 너무 민감하다고 적으셨는데 맞으실까요? 음, 혹시 어떠한 특정 상황에서 그러는 걸까요? 아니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발생하는 현상일까요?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뭐 다른 불편하신 곳은 없으시고요? 네, 그러면 간단한 검사 몇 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체온을 먼저 잴 거, 재볼 건데 편하게 가만히 계셔주시면 되세요. 음, 약간 체온이 높으셔서 한 번만 더 재볼게요. 이상한데 한 번만 다시 재볼게요. 열이 조금 많이 오르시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지금 불편하신 거 있으실까요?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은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검진 들어가시게 잠시 겉옷 한 번만 벗어주시겠어요? 네? 아, 겉옷을 벗어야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으세요? 위쪽 옷은 제가 벗겨드릴 테니까 팔을 이쪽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부끄러움이 많으신가 봐요. 무슨 일 없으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선생님, 환자분 들어가요. 체온이 정상보다는 약간 높으시네요. 음, 혹시 평소에도 체온이 좀 높으신 편인가요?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은 폐랑 심장 소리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차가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 되세요. 심장이 엄청 빨리 뛰시네요. 음, 혹시 많이 차가우셨나요? 괜찮으면 다행이고요. 일단 다른 쪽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되셨습니다. 그냥 간단한 검진들만 하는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긴장을 많이 하신 건지 심장박동이 되게 일정하지도 않으시고 상체 쪽도 좀 딱딱하게 굳으시는 것 같은데, 음, 이대로면 사실 제대로 된 검진이 조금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약간의 긴장을 풀어드릴까 해요. 원래 마사지하면 피로가 많이 이제 풀린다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 좀 편하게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마사지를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네, 그러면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이쪽 침대에 누워주시겠어요? 제가 잠시 환자분 등 위쪽으로 올라가서 도와드릴 거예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등부터 천천히 풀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힘 빼시고 저한테 몸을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점점 몸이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많이 아프신가요? 음, 약하게 누르면 긴장한 근육들을 풀어드리고 있는데 너무 약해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많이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어, 너무 그 순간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 아직 혈기 왕, 왕성하셔가지고 그, 그랬나봐요. 너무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 건강하시다는 증거잖아요. 음, 괜찮으시면 계속 이어서 할게요. 그럼 이제 반대쪽으로 누워보시겠어요? 이쪽이 딱딱해져서 뭉쳐진 쪽 위주로 해드릴게요. 조금 아플 수 있어요.
되게 잘 참으시네요. 원래 다른 사람들은 못 참고 엄청 소리 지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음, 그래도 회원, 환자님은 진짜 엄청 잘 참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힘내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검진 끝나고 나면 선물 다 챙겨드릴게요. 저 원래 이런 거 되게 안 챙겨주는데 오늘만 특별히 챙겨드리겠습니다. 제 깜짝 선물이 궁금하시면 오늘 검진 잘 받아야겠죠? 모진 근육들은 거의 풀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어떻게 좀 편안하셨나요? 편안하셨으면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부터 다시 검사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서 이제 가슴 쪽을 두드려서 촉진 검사를 하려고 해요. 편하게 가슴 쭉 펴주시면 됩니다. 음, 감사합니다. 너무 놀라지는 마시고 제가 한번 두드려 볼 테니까 그냥 편안하게 가만히 계시면 돼요. 음, 이쪽도 한 번만 다시 두드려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몸이 정말 좋으시네요. 따로 운동이나 식단 같은 거라도 하실까요? 몸이 음, 상당히 좋으신 편이셔가지고. 아, 운동! 운동 되게 되게 좋죠. 체력도 엄청 좋으시겠네요. 체력 좋으면 뭐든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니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요즘 운동이 하고 싶어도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체력이 좋으면 운동도 막 두 번, 세 번 계속 할 수 있잖아요. 음, 너무 무리일려나? 아, 서담이 너무 길었죠. 죄송해요. 아, 제가 순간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이야기를 많이 한답니다. 그러면 다음 검사 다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까 차트에서 잠깐 봤는데 귀 쪽이 많이 예민하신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한 가지 검사를 가지고 와봤어요. 편안하게 눈은 감아주시고 소리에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편하시면 바로 말씀해주세요.
지금부터 제가 내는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추상적으로라도 말씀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또 다른 소리를 내드릴 거예요. 귀 쪽에만 집중하셔서 어떤 소리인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생각하고 말씀해주세요. 어떤 소리인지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네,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 소리예요. 어떤 소리인지 한 번만 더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음, 이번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청각 테스트를 사실 한번 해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잠깐 봤을 때는 정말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좋은 뜻으로 너무 좋으신 것 같다고 하니까 예민하다고 그렇게까지 걱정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만약에 일상생활에서 많이 불편했던 경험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음, 확실히 그런 이유로 해서는 많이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상해서 그랬던 게 아니라, 어, 환자분께서 너무 좋으셔서, <laughs> 귀가 너무나도 좋으셔서 일어났던 일이니까, 어, 더 좋게 바라볼 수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귀 빨개진 것 같은데 칭찬받는 거 많이 부끄러워하나요? 음, 귀여우시네요. 오늘의 테스트는 이쯤에서 마무리해볼까 해요. 어, 더 하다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오늘 검진은 여기까지 하고 추후에 한 번 더 다른 검진을 위해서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그 제가 처음에 말했던 아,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했던 그 선물이 있었잖아요. 제가 잘하면, 음, 좀 잘하시면 오늘 선물 드린다고 하셨는데 혹시 괜찮으면 저랑 검진도 끝나셨는데 같이 밥 한 끼 하실래요? 제가 이래 보여도 라면 하나는 기가 막히게 끓이거든요. 괜찮으시면 오늘 끝나셨는데 같이 퇴근해서 라면이라도 드실래요?